여러분, 지금 잠시 손에 든 것을 내려놓고 당신의 지갑을 한번 마주해 보시겠어요? 그 안은 어떤가요? 혹시 1년 전 영수증, 유효기간이 지난 쿠폰, 그리고 정체 모를 명함들로 숨막히게 뚱뚱한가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갑을 그저 물건이라 생각하지만 현대그룹의 창업주 정주영 회장은 단언했습니다. 지갑만 봐도 그 사람이 돈에게 사랑받을지 아니면 평생 외면당할지가 보인다고 말이죠. 오늘 이 이야기는 단순한 정리법이 아닙니다. 이것은 돈의 기운을 끌어당기는 태도에 관한 것이자 당신의 인생을 바꾸는 첫걸음입니다. 만약 당신이 오늘을 기점으로 당신의 재정적 운명을 바꾸고 싶다면 그 시작을 알리는 의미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당신의 삶의 부와 행운을 끌어당기는 작은 습관들을 계속해서 공유할 것입니다. 당신의 가장 강력한 첫 번째 행동을 기다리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운명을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점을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놀랍게도 그 차이는 학벌이나 물려받은 재산 혹은 타고난 재능에 있지 않았습니다. 정주영 회장이 평생에 걸쳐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며 발견한 비밀은 아주 작고 아주 사소해 보이는 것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바로 지갑입니다. 오늘 저는 부자의 지갑과 가난한 사람의 지갑이 가지고 있는 세 가지의 결정적인 차이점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것을 이해하는 순간 당신은 돈을 끌어당기는 힘이 어디에서 오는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차이점은 바로 상태와 청결입니다. 이것은 돈을 대하는 가장 근본적인 존중의 자세를 보여줍니다. 제가 만나본 성공한 사람들, 소위 부자라 불리는 사람들의 지갑은 놀랍게도 하나같이 명품이 아니었습니다. 수백만 원짜리 화려한 로고가 밝힌 지갑이 아니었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지갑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언제나 깨끗하고 정갈하며 소중히 다뤄지고 있다는 느낌을 준다는 것이었죠. 그들은 마치 아침에 일어나 세수를 하고 자신의 얼굴을 가꾸듯 매일 저녁 부드러운 천으로 자신의 지갑을 정성스럽게 닦았습니다. 지갑에 묻은 하루의 먼지를 털어내고 가죽에 영양을 공급하며 마치 살아있는 생명을 다루듯 소중한 친구를 대하듯 그렇게 자신의 지갑과 교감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단순히 깔끔한 성격 때문이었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돈의 본질을 꿰뚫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돈 역시 인격이 있고 감정이 있으며 자신을 존중해주는 곳에 머물고 싶어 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당신이 만약 아주 중요한 손님을 집에 초대한다면 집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마 며칠 전부터 구석구석을 쓸고 닦으며 가장 좋은 그릇과 컵을 꺼내고 편안한 잠자리를 마련할 것입니다. 지갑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갑은 바로 돈의 집입니다. 돈이 잠시 머물다 가는 여관이 아니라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고 내일을 기약하며 자신의 동료들을 불러 모으는 아늑하고 품격 있는 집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잘 닦여 윤이 나고 주인의 따뜻한 손길이 느껴지는 지갑은 그 안에 담긴 돈에게 끊임없이 속삭입니다. 너는 이곳에서 환영받고 있어. 너는 매우 소중한 존재야. 이곳에서 편안히 쉬렴.
돈은 이러한 존중의 신호를 느낍니다. 그리고 더 오래 머물고 싶어 하고 자신의 친구들, 즉 더 큰 돈을 불러 모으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자들이 무의식적으로 행하는 부를 끌어당기는 의식의 첫 단계입니다. 반면에 재정적으로 늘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의 지갑은 어떨까요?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아마 당신 주변에서도 쉽게 볼 수 있을 겁니다. 지갑의 표면은 정체 모를 얼룩과 손때로 번들거리고 모서리는 다 닳아서 실밥이 터져 나오고 있으며 형태는 온갖 잡동사니로 뚱뚱하게 부풀어 올라 뒤틀려 있습니다. 그 지갑에서는 깨끗하고 상쾌한 기운 대신 왠지 모르게 음습하고 지치고 가난한 기운이 풍겨 나옵니다. 자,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해 보세요. 당신이 만약 돈이라면 그렇게 더럽고 낡고 불편하고 존중받지 못하는 집에 단 하루라도 머물고 싶으시겠습니까? 아마 문을 열자마자 질색하며 도망치고 싶을 겁니다. 돈도 정확히 똑같습니다. 그런 지갑은 돈에게 이렇게 소리치는 것과 같습니다. 나는 너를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아. 너는 언제든 떠나도 좋아. 나는 돈을 관리할 자격이 없어. 결국 돈은 그 신호를 알아듣고 주인을 떠나 자신을 더 환대해주고 더 소중히 여겨주는 깨끗한 지갑으로 옮겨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난이 대물림되는 아주 작지만 무서운 시작점입니다. 두 번째 차이점은 이제 그 지갑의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지폐를 정리하는 방식입니다. 이것은 돈을 넘어 당신의 인생 전체를 대하는 질서의 문제입니다. 운이 좋은 사람들, 부자들의 지갑 속 지폐는 언제나 놀라울 정도로 질서정연합니다. 그들은 절대로 지폐를 반으로 접거나 아무렇게나 구겨서 쑤셔 넣는 법이 없습니다. 지갑을 열면 가장 먼저 보이는 것은 가장 액수가 작은 1,000원권, 그 뒤로 5,000원권, 10,000원권, 그리고 가장 안쪽, 가장 안전하고 깊숙한 곳에 마치 귀한 손님처럼 5만 원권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모든 지폐는 쫙 펴져 있으며 인물의 초상이 모두 같은 방향을 바라보도록 정렬되어 있습니다. 위아래가 뒤집힌 지폐는 단 한 장도 찾아볼 수 없죠. 마치 사열을 앞둔 잘 훈련된 군대처럼 언제든 주인의 명령에 따라 세상으로 나아가 자신의 가치를 발휘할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것이 단순히 꼼꼼하거나 유별난 성격 탓일까요? 천만에요. 이것은 돈에 대한 깊은 철학이 담긴 행동입니다. 이렇게 지폐를 정리하는 행위는 내가 힘들게 일해서 번 나의 땀과 노력의 결정체인 이 돈 한 장 한 장에 대한 깊은 감사의 표현입니다. 나에게 와주어서 고맙다는 마음의 표현인 것이죠. 또한 돈의 가치를 존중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5만 원은 5만 원답게, 1,000원은 1,000원답게 그 가치를 인정하고 그에 맞는 대우를 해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정돈된 지갑을 가진 사람은 자신의 돈이 지금 얼마나 있는지 정확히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충동적인 소비를 막을 수 있고 돈의 흐름을 통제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됩니다. 지갑 속의 질서는 곧 그의 머릿속의 질서를 의미하며 그의 인생을 계획하고 통제하는 능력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그렇다면 돈에게 외면당하는 사람들의 지갑 속은 어떨까요? 그야말로 혼돈 그 자체입니다. 지갑을 열면 어떤 돈은 반으로 구겨져 있고 어떤 돈은 아무렇게나 접혀 있으며 또 어떤 돈은 거꾸로 처박혀 있습니다. 5만 원권과 1,000원권이 뒤죽박죽 섞여 있고 그 사이사이에 영수증과 명함이 끼어 있습니다. 그 지폐들은 마치 고통스럽게 비명을 지르는 것처럼 보입니다. 내 가치를 존중해달라고, 나를 이렇게 함부로 대하지 말라고 소리 없는 아우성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지갑의 주인은 대부분 자신의 지갑에 돈이 얼마나 들어있는지조차 정확히 모릅니다. 돈의 흐름을 파악하지 못하고 통제하지도 못합니다. 그저 기분에 따라, 충동에 따라 돈을 쓰고 후회하기를 반복할 뿐입니다. 지갑 속의 혼돈은 그의 삶의 혼돈을 그대로 비추는 거울입니다. 계획 없이, 질서 없이 그저 하루하루를 흘러가는 대로 살아가는 삶의 태도가 그 너저분한 지갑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차이점은 그 지갑 속에 무엇이 들어있는가, 즉 내용물에 관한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의 선택과 집중의 능력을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진짜 성공한 사람들, 흔들리지 않는 부를 이룬 사람들의 지갑은 놀라울 정도로 얇고 가볍습니다. 마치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은 것처럼 느껴질 정도입니다. 그 안에는 꼭 필요한 신용카드 한두 장, 신분증, 그리고 그날 사용할 만큼의 최소한의 현금이 전부입니다. 그들의 지갑에는 어제의 영수증도 언젠가 쓸지도 모르는 쿠폰도 인맥 과시용 명함 뭉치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그들은 비움의 힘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매일 저녁 집에 돌아오면 반드시 지갑에 있는 모든 것을 꺼내 정리합니다. 그날 받은 영수증은 가계부에 기록하거나 즉시 버립니다. 불필요한 것들이 지갑에 머물며 좋은 돈의 기운이 들어올 공간을 차지하는 것을 결코 용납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행위는 단순히 지갑을 정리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하루 소비를 되돌아보는 엄숙한 재정 결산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오늘 나는 가치 있는 곳에 돈을 썼는가? 이 소비는 나의 목표에 부합하는가? 스스로에게 질문하며 내일을 계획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얇고 가벼운 지갑은 필요한 것과 불필요한 것을 명확하게 구별하는 능력, 충동을 제어하는 강력한 통제력, 그리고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항상 미래를 준비하는 명확함의 상징입니다. 신선한 공기가 흐를 수 있도록 창문을 열어두듯 그들은 지갑을 항상 가볍게 유지하여 새로운 돈과 기회가 흘러들어올 수 있는 빈 공간을 만들어 두는 것입니다. 반대로 항상 돈 걱정을 달고 사는 사람들의 지갑은 아이러니하게도 언제나 빵빵하게 부풀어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마치 돈이 아주 많은 것처럼 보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실상은 정반대입니다. 그 안에는 유효기간이 1년도 더 지난 카페 쿠폰들, 언젠가 경품에 응모할 거라며 모아둔 수십 장의 영수증, 거의 사용하지도 않는 수많은 가게의 멤버십 카드, 심지어 몇 년 전에 받은 명함까지 온갖 불필요한 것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제 생각에 이것들은 살아있는 돈의 흐름을 막는 재정적 시체와 같습니다. 이 낡고 쓸모없는 것들은 지갑의 좋은 에너지를 빨아먹고 돈의 흐름의 정체를 일으키는 에너지 뱀파이어입니다. 이런 것들로 가득 찬 지갑은 우유부단함과 결단력 부족의 상징입니다. 과거에 대한 미련, 언젠가 필요할지 모른다는 막연한 불안감 때문에 아무것도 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낡은 것을 비워내지 않으면 새로운 것이 들어올 자리는 영원히 생기지 않습니다. 당신의 지갑이 만약 이런 죽은 것들로 가득 차 있다면 돈의 흐름은 막히고 당신의 재정적 행운 역시 그 자리에 멈춰서게 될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앞서 다룬 부자의 지갑 vs 가난한 사람의 지갑의 세 가지 차이점에 이어 이제 당신의 운명을 직접 당신의 손으로 바꾸는 구체적이고 강력한 실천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론은 충분히 들었으니 이제는 행동할 시간입니다. 이 세 가지 단계를 따라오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지갑은 그리고 당신의 인생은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리가 아니라 당신의 무의식에 부와 행운을 끌어당기는 스위치를 켜는 성스러운 의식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가장 즉각적이고 가장 강력한 변화를 만들어낼 지갑 비우기입니다. 네, 지금 당장 당신의 지갑을 완전히 텅 비우는 것입니다. 자, 저를 따라 함께 해봅시다. 조용한 장소를 찾아 깨끗한 테이블이나 천 위에 당신 지갑에 있는 모든 내용물을 쏟아내십시오. 지폐, 동전, 카드, 영수증, 명함, 사진, 단 하나도 남김없이 전부 다 꺼내놓는 겁니다. 마치 지난 몇 년간 당신의 삶의 흔적들을 한눈에 펼쳐놓는 것처럼 말이죠. 자, 이제 그 하나하나의 물건들을 당신의 손에 직접 들고 스스로에게 진지하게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이것은 당신의 과거를 마주하고 미래를 선택하는 매우 중요한 순간입니다. 먼저 지갑 속에서 잠자고 있던 수많은 영수증과 쿠폰들을 들어보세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이 영수증은 지난 일주일 안에 받은 것인가? 이 쿠폰은 유효기간이 아직 남아있는가?
나는 이것을 앞으로 사용할 계획이 정말로 있는가? 아마 90% 이상은 아니오일 것입니다. 그것들은 이미 그 생명을 다한 과거의 흔적일 뿐입니다. 미련 없이 과감하게 버리십시오. 그것들을 붙잡고 있는 것은 돈의 새로운 흐름이 당신에게 들어오는 것을 당신 스스로가 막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낡고 죽은 에너지를 계속해서 품고 있는 지갑에는 신선하고 활기찬 돈의 에너지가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다음은 지갑 한 구석을 차지하고 있는 수많은 멤버십 카드와 명함들입니다. 하나씩 손에 들고 다시 질문하세요. 이 가게의 멤버십 카드를 지난 6개월 동안 단 한 번이라도 사용했는가? 이 사람의 명함은 누구의 것이며 나는 이 사람에게 앞으로 연락할 일이 있을까? 우리는 언젠가 필요할지도 모른다는 막연한 불안감 때문에 너무나 많은 불필요한 관계와 정보들을 지갑 속에, 그리고 우리 인생 속에 쌓아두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진짜 부자들은 선택과 집중에 능합니다. 그들은 자신에게 정말로 중요한 것들이 무엇인지 알고 있으며 그 외의 것들에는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습니다. 당신에게 실질적인 가치를 주지 못하는 카드들, 이제는 얼굴조차 기억나지 않는 사람의 명함들은 당신의 에너지를 갉아먹는 거머리와 같습니다. 정리하십시오. 그것들을 버리는 것은 관계를 끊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소중한 에너지를 정말로 중요한 곳에 집중하겠다는 강력한 자기 선언입니다. 이제 지갑을 한번 보세요. 아마 훨씬 더 가볍고 넓어졌을 겁니다. 텅 비어버린 그 공간을 바라보세요. 불안한가요? 아니면 오히려 후련하고 새로운 가능성이 느껴지나요? 기억하십시오. 자연은 진공을 싫어합니다. 당신이 낡고 불필요한 것들을 비워낸 그 빈 공간에는 반드시 더 새롭고 더 좋고 더 가치 있는 것들이 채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속에 쌓여있던 과거에 대한 미련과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함께 비워내는 것입니다. 지갑이 가벼워지면 놀랍게도 당신의 마음도 함께 가벼워집니다. 그리고 그 가벼워진 마음의 공간으로 새로운 기회와 행운이 마치 나비처럼 날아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당신의 운명을 바꾸는 첫 번째 실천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아주 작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간과하는 동전을 대하는 태도를 완전히 바꾸는 것입니다. 혹시 당신은 주머니나 지갑 속에서 짤랑거리는 동전 소리를 들으며 귀찮다고 생각해 본 적 없으신가요? 계산할 때 100원짜리, 500원짜리를 꺼내기 번거로워서 그냥 1000원짜리, 10,000원짜리 지폐를 휙 내버린 적은 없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당신은 돈에게 존중받을 자격을 스스로 걷어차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정주영 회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작은 100원을 소중히 여기지 못하는 사람은 결코 큰 돈을 관리할 자격이 없다. 이 말의 깊은 뜻을 우리는 반드시 깨달아야 합니다. 100원은 단순히 100원이라는 숫자적 가치만을 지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돈이라는 거대한 에너지 시스템의 가장 작은 단위이자 가장 근본적인 씨앗입니다. 씨앗 하나를 하찮게 여기고 함부로 밟아버리는 농부가 풍성한 수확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작은 돈을 대하는 당신의 태도가 바로 돈 전체를, 그리고 당신의 부를 대하는 당신의 진정한 마음가짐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돈은 인격이 있습니다. 자신을 하찮게 여기고 귀찮은 존재로 취급하는 주인에게는 결코 머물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그 가치를 인정해주는 주인에게로 흘러가고 싶어 합니다. 작은 돈에 대한 존중은 큰 돈을 끌어당기는 가장 강력한 자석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성공한 사람들은 동전을 어떻게 다룰까요? 그들은 동전을 절대로 지폐와 섞어두지 않습니다. 지폐는 지폐의 집, 동전은 동전의 집이 따로 있습니다. 지갑 안에 별도의 동전 칸이 있다면 그곳에 깨끗하게 보관합니다. 지폐와 뒤섞여 서로를 긁고 더러워지는 것을 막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동전을 아주 의미 있는 방식으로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하루 일과를 마치고 집에 돌아가는 길, 지하철역에 있는 구세군 자선 냄비나 편의점 계산대 옆에 놓인 불우이웃 돕기 모금함을 그냥 지나치지 않습니다. 그들은 지갑 속 동전칸에서 정성스럽게 동전을 꺼내 감사합니다라는 마음과 함께 그 안에 넣습니다. 오늘 하루도 무사히 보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작은 돈이 누군가에게는 따뜻한 희망이 되기를 바랍니다라는 선한 마음을 담아서 말이죠. 이것은 엄청난 힘을 가진 행위입니다. 돈은 나만을 위해 쌓아둘 때 그 에너지가 고이고 썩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사회를 위해, 다른 사람을 위해 선한 마음으로 순환시킬 때 그 돈의 에너지는 놀랍도록 깨끗하게 정화됩니다. 그리고 마치 부메랑처럼 더 큰 긍정적인 에너지를 품고 더 많은 친구들을 데리고 다시 원래의 주인에게로 돌아온다고 합니다. 나눔을 통해 돈의 에너지를 정화하고 긍정적인 순환을 만들어내는 것. 이것이 바로 부자들이 실천하는 돈의 연금술입니다. 이제부터라도 동전을 귀찮게 여기지 마세요. 동전 지갑을 따로 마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 동전들이 모이면 그냥 쌓아두지 말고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위해 혹은 당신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어떤 곳을 위해 기꺼이 나누십시오. 그 작은 나눔의 행위가 당신의 재정적 운명에 거대한 파도를 일으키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계입니다. 이것은 부자들의 지갑 속에 숨겨진 가장 위대한 비밀 병기이자 당신의 삶을 이끌어갈 강력한 엔진을 장착하는 일입니다. 바로 당신의 지갑에 당신의 뜨거운 열망과 당신의 진심 어린 감사를 담는 것입니다. 제가 만난 정말로 성공한 사람들은 그들의 종교나 철학이 무엇이든 상관없이 지갑 속에 항상 특별한 무언가를 품고 다녔습니다. 그것은 비싼 보석이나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화려한 부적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자신의 꿈과 감사를 기록한 아주 작은 종이 한 장이었습니다. 현대그룹을 창업한 정주영 회장 역시 평생 동안 지갑 속에 낡은 종이 한 장을 고이 간직하고 다녔다고 합니다. 그 종이에는 그의 위대한 이상이 적혀 있었습니다. 나는 이 사업을 통해 가난한 우리 민족이 함께 잘 사는 더 나은 사회를 건설할 것이다.
모든 사람에게 풍요로운 삶을 제공할 것이다 라는 뜨거운 열망이었죠. 돈 그 자체가 목적이 되면 사람은 길을 잃기 쉽고 탐욕의 노예가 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정주영 회장에게 돈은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위대한 열망, 즉 더 나은 세상을 만들겠다는 사명을 실현하기 위한 강력한 도구였을 뿐입니다. 그는 지갑을 열 때마다 그 종이를 보았습니다. 쓸데없는 곳에 돈을 쓰고 싶은 충동이 일어날 때 그 종이는 그의 목표를 다시 한번 굳건하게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사업이 어려움에 부딪히고 자금난에 시달리는 극심한 고통의 순간에도 텅 빈 지갑 속에 덩그러니 놓인 그 종이를 보는 것만으로도 그는 이상한 용기가 솟아오르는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나는 돈을 위해 일하는 것이 아니다. 나는 나의 사명을 위해 일한다. 돈은 아주 강렬한 열망과 에너지가 있는 곳으로 자석처럼 끌려 모이는 속성이 있습니다. 그저 막연하게 부자가 되고 싶다는 소망만으로는 충분한 매력을 발산하지 못합니다. 그것은 너무나 막연하고 이기적이며 힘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그 돈으로 무엇을 이루고 싶습니까? 당신의 재능을 세상에 펼치고 싶습니까? 당신이 사랑하는 가족에게 행복과 안정감을 선물하고 싶습니까? 아니면 당신이 속한 사회와 세상을 조금이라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고 싶습니까? 바로 지금 작은 종이를 꺼내 당신의 열망을 적어보세요. 아주 구체적이고 진심이 담긴 당신의 심장을 뛰게 하는 그 목표를 말입니다. 그리고 그 종이를 고이 접어 지갑의 가장 깊숙하고 가장 소중한 곳에 넣어두십시오. 그 작은 종이가 앞으로 당신이 돈의 유혹에 흔들릴 때마다, 당신이 인생의 어려움 앞에 좌절할 때마다 당신을 붙잡아주고 당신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위대한 등대가 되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종이의 뒷면에는 감사함을 기록하십시오. 오늘 내가 살아 숨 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나에게 주어진 일과 재능에 감사합니다. 내 곁에서 나를 응원해주는 소중한 사람들에게 감사합니다. 열망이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강력한 엔진이라면 감사는 현재의 당신을 단단하게 지탱해주는 든든한 닻과 같습니다. 감사는 우리가 가진 것에 집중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가진 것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에게 우주는 더 많은 것을 허락합니다. 지갑을 열 때마다 당신의 열망과 감사를 마주하십시오. 그 작은 종이 한 장이 당신을 단순히 물질적인 풍요뿐만 아니라 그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영혼의 풍요로움으로 당신을 인도해 줄 것이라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 제가 당신에게 전하고 싶었던 이야기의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당신의 지갑은 단순히 돈을 보관하는 가죽 제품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마음을 비추는 투명한 거울이자 당신이라는 사람 그 자체를 담아내는 작은 그릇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지갑을 대하는 방식이 바로 당신이 당신의 인생을 대하는 방식과 정확하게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지갑의 상태는 당신이 세상을 대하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지폐의 정렬 상태는 당신의 내면의 질서를 반영합니다. 그리고 지갑 속 내용물은 당신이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고 무엇을 버릴 수 있는지 당신의 결단력을 남김없이 증명합니다. 우리는 모두 부자가 되기를, 풍요로운 삶을 살기를 꿈꿉니다. 하지만 그 행운과 재물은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번개 같은 것이 아닙니다. 복권 당첨처럼 일회성의 이벤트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것들은 오히려 매일 당신의 손길이 닿는 작은 정원에서 당신이 직접 씨앗을 심고 물을 주며 정성껏 가꾸어 나가는 아름다운 꽃과 같습니다. 당신이 오늘부터 당신의 지갑을 정성스럽게 닦는 그 작은 행위가 바로 당신의 삶에 정성을 다하겠다는 다짐의 씨앗을 심는 것입니다. 당신이 구겨진 지폐를 한 장 한 장 정성껏 펴서 방향을 맞추어 정리하는 그 작은 행위가 바로 헝클어진 당신의 인생에 질서를 부여하겠다는 의지의 씨앗을 심는 것입니다. 당신이 유효기간이 지난 쿠폰과 낡은 영수증을 과감하게 버리는 그 작은 행위가 바로 불필요한 과거의 미련을 끊어내고 새로운 미래를 맞이하겠다는 용기의 씨앗을 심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뜨거운 열망과 진심 어린 감사를 적은 종이 한 장을 고이 간직하는 그 행위가 바로 당신의 삶이라는 정원에 결코 시들지 않을 가장 강력하고 위대한 희망의 씨앗을 심는 것입니다. 이 모든 작은 행동들이 매일 매일 반복되고 쌓여갈 때 그것들은 더 이상 사소한 습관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당신의 잠재의식 깊은 곳에 뿌리내려 당신을 돈에게 사랑받는 사람으로, 행운이 스스로 찾아오는 사람으로 근본적으로 바꾸어 놓는 강력한 힘이 됩니다. 이 위대한 변화를 위해 당신에게 특별한 지식이나 대단한 경험이나 많은 돈이 필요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지금 당장 오늘 이 영상을 본 직후에라도, 아니 바로 이 순간에도 당신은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것은 오직 당신의 삶을, 그리고 당신에게 찾아오는 돈을 지금보다 조금 더 소중히 여기고자 하는 진심 어린 소망 단 하나뿐입니다. 당신이 그 진심 어린 소망을 당신의 마음속에 품는다면 저는 확신합니다. 당신의 지갑은 더 이상 돈을 보관하는 단순한 장소가 아니라 당신의 삶의 행운과 풍요를 끊임없이 끌어당기는 강력한 부의 자석이 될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지갑을 관리하는 방식을 바꾸는 것은 곧 당신의 인식을 바꾸는 것입니다. 내가 돈을 대하는 태도를 바꾸는 것입니다. 내가 나 자신과 나의 삶을 대하는 가치를 바꾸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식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되며 그 습관이 마침내 당신의 운명 전체를 바꾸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정주영 회장이 85년의 인생을 통해 우리에게 전하고자 했던 가장 위대하고 가장 본질적인 지혜의 핵심입니다. 당신의 지갑을 바꾸십시오. 그러면 당신의 인생이 바뀔 것입니다. 자, 이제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에 깊이 공감하셨다면, 그리고 이제 나의 지갑을, 나의 삶을 바꾸겠다는 당신의 첫 번째 약속의 의미로 댓글에 숫자 1을 남겨주세요. 당신의 그 작은 용기 있는 행동이 당신과 비슷한 꿈을 꾸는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감과 격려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아직 다른 생각이 있거나 동의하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괜찮습니다. 숫자 0을 남겨 당신의 솔직한 생각을 알려주세요. 저희는 당신의 모든 의견을 존중하며 그를 통해 함께 배우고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당신의 참여가 이 채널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당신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깊이 있는 인생의 교훈들을 계속해서 나누고 싶습니다. 이것이 당신의 인생을 바꾸는 마지막 이야기가 아니라 첫 번째 이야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긍정적인 변화의 여정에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동행해 주세요. 당신의 다음 걸음을 저희가 항상 곁에서 응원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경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진심을 담아 축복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당신의 손을 거쳐가는 모든 원화 한 푼이 당신에게 좋은 인연과 따뜻한 기회를 가져다 주기를, 그리하여 마침내 당신의 삶을 오늘보다 더 밝고 더 풍요롭게 만들어 주기를 진심을 다해 기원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오늘 긴 이야기의 마침표를 찍으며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당신의 지갑은 당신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라는 것을, 그리고 결국 아주 작은 습관 하나가 당신의 인생 전체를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자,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당신이 배우고 가슴에 새긴 단 한 가지는 무엇인가요? 지갑을 깨끗이 닦는 것, 지폐를 정돈하는 것, 혹은 당신의 꿈을 적는 것, 어떤 것이든 좋습니다. 오늘 당장 당신의 삶에 적용할 그 한 가지 행동을 아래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그 작은 다짐이 다른 누군가에게는 아주 큰 영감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당신의 소중한 마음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구독을 통해 저희의 여정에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지혜로운 이야기로 곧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